전통시장을 중심으로 진행되던 정부의 지역경제 살리기 정책이 주택가와 인접한 골목상권으로 그 영역을 넓히고 있는데요. 영주 학사골목이 전국 첫 사업 대상지로 선정됐습니다. 홍석준 기자입니다.
경북 전문대 맞은편 50여 개 점포가 밀집한 학사골목입니다. 점심때지만 지나는 사람이 거의 없고 일부 상가는 아예 문을 닫았습니다. 90년대만 해도 젊은이들이 밤낮 없이 몰리던 영주 최고의 상권이었습니다.
슈퍼, 여기도 슈퍼, 여기 슈퍼, 나란히 슈퍼가 세 군데 있었거든요. 밤에도 학생들이 막 북적거리고 해서 시끄러워서 잠도 못 잘 정도로.
학사골목의 옛 명성을 되찾기 위해 주민들이 뭉친 건 작년부터입니다. 영주역에서 10분 거리인 점에 착안해 세련된 게스트하우스를 짓고 빈점포 5개, 수제 맥주점 등 이른바 청년 점포를 유치했습니다. 건물주들은 임대료를 동결하고 밴드 연습실, 공방, 야외 카페 등 업종 전환을 준비 중입니다.
저도 여행을 되게 좋아하는데 영주에 생긴다고 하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근처에 부석사도 있는데 여행자들이 많이 잘 곳도 없는데 특히 컨테이너로 저렇게 건축 인테리어를 한다는 게 엄청 예쁜 것 같아요.
행자부의 주택가 골목경제 지원 사업에 전국에서 처음으로 선정됐습니다.
지금도 주민들이 단합이 잘 되고 앞으로 청년들을 위주로 이 골목을 살리려고 그래요.
전통 재래시장과 구도심 재생사업에 이어 이젠 골목상권 살리기까지 지역경제 활성화 노력이 전방위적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. MBC 뉴스 홍석준입니다.